여러분 받고 싶은 선물 있어요?
네.
스포츠 앨범이요.
세븐틴 앨범, 아이패드,
응원봉.
자,
투바투
컴퓨터.
우선은 유나가 제일 세네. 그 다음에 시우. 아이패드, 다이브로?
TV요.
TV?
네.
집이요.
근데 TV보다 아이패드보다 비싸.
집이요.
아, 그런가? 아, 그러다, 그러다.
TV는 10만 원짜리도 있어.
저 갖고 싶어요.
투바투 굿즈.
오라고.
오랑이야. 또
호랑이 갖고 싶어. 투바투 굿즈 세트.
투바투 굿즈 세트.
있는지 모르겠지만.
자, 그리고 혹시 그런 건 필요 없어요?
세븐틴.
제 사인 CD.
아, 괜찮아.
알았어요. 자,
네이버
가수잖아.
뭐 필요해?
그랬어? 가수 야,
시우 뭐가 필요해?
네이버에 치면 나와, 아빠.
네이버에 치면 나오죠.
그 성경책.
성경책이 필요해요. 알았어요. 자, 여러분들 선물을 받고 싶다라고 할 때 우리가 보통 비싼 선물, 좋은 선물 보다 더 좋은 건 유나가 얘기한 것처럼 돈다발, 현금이 제일 좋을 수 있어요. 그런데 내가 누군가에게 선물을 준다라고 생각할 때 우리가 어떤 선물을 줘야 하는지를 좀 잘 생각해야 되는데, 선물은 뭐가 제일 중요하냐면 지금 은혜가 얘기했던 것처럼 선물하는 사람의 마음이 중요해요.
성의. 맞아.
그리고 또 중요한 건 뭔지 아세요? 지금 그 사람에게, 받는 사람에게 얼마나 필요한 것인가가 또 중요해요. 그러니까 선물을 줄 때는 내 가진 마음에 그 사람의 필요한 필요를 더해서 고르는 것이 좋고, 선물을 받을 때에도 똑같습니다. 내가 이 선물을 에게 우아하는 것에 대해서 그 모양을 보고 이야기할 것이 아니라 나에게 선물을 준 사람이 정말 나를 얼마나 생각하고 나에게 그 선물을 주었을지에 대해서 깊이 생각하는 건 매우 중요합니다. 오늘 우리가 앞에서 말씀드렸던 것처럼 무슨 예배로 드린다고 했어요? 성탄 감사 예배로 드린다고 말씀을 드렸잖아요. 성탄절은 예수님께서 이 땅 가운데 아기 예수, 인간의 몸을 입고 이 땅 가운데 오신 것을 기념하는 날이에요. 그런데 예수님께서 왜 오셨을까요? 그리고 예수님께서 왜 하필이면 인간의 몸, 아기의 몸을 입고 이 땅 가운데 오셨을까라는 것을 우리가 좀 생각해 봐야만 해요. 왜냐하면 우리가 느끼는 외로움 또는 슬픔, 고독, 또 기쁨을 잃어버린 우리들을 위해서 하나님께서 우리를 계속해서 생각하시고, 내가 내 사랑하는 딸, 내 사랑하는 아들, 우리에게 과연 어떤 선물을 주면 가장 좋을까에 대해서 너무나 많이 고민하시고 또 많이 생각하시고 그래서 허락하신 귀한 선물이 뭐냐면 바로 이 땅 가운데 오신 아기 예수님이라는 거예요. 성경에 보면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조금 전에 우리가 chant로도 읽었는데 한번 다시 한번 읽어볼게요. 보라 처녀가, 시작. 보라 처녀가 잉태하여 아들을 낳을 것이요 그의 이름을 임마누엘이라 하리라 하셨으니 이를 번역한즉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계시다 함이라. 아멘. 오늘 본문에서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말씀이 뭐냐면 보라 처녀가 잉태하여 아들을 낳을 것이요 그의 이름은 뭐라고요?
임마누엘.
윤하다?
임마누엘.
은혜다? 시요다? 뭐라고 말씀하시냐면 처녀가 잉태하여 아들을 낳게 될 것인데 그 아들의 이름이 뭐라고요? 임마누엘이에요. 그런데 임마누엘이 뜻이 뭐라고 되어 있습니까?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계시다 라는 뜻을 가진 이름이 임마누엘이래요. 예수님은요, 우리에게 선물입니다. 그런데 그냥 우리가 어떤 선물을 받을 때 그것을 받고 아 기쁘다, 아 좋다 하고 그냥 일회적으로 단회적으로 끝나는 그런 선물이 아니고요. 우리에게 영원한 생명을 주시기 위해서 이 땅 가운데 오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가장 좋은 선물이라는 거예요. 그런데 그 좋은 선물의 큰 의미가 뭐냐 하면 바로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계시다라는 거예요. 사람은요, 태어나면서 부모님과 함께하고, 사람은 태어나면서 형제와 자매들과 함께하고, 가족 공동체와 함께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사람은요, 태어나면서 죽을 때까지 자기 스스로 자기 혼자서 자기의 삶을 계속해서 살아가고 고민하고 그 안에서 갈등하고 번뇌하는 것이 사람의 인생입니다. 그런데 그렇게 혼자라고 생각될 때마다 우리가 외롭다, 두렵다, 그리고 세상 가운데 내가 어떻게 살아가야 하지? 라는 고민을 가질 때마다 우리와 함께 하신다 라고 약속하시고, 특별히 하나님이 너와 함께 계셔 라는 메시지를 우리에게 주시러 오신 분이 누구시라고요? 바로 임마누엘의 예수님이라는 거예요. 그러면 임마누엘이라는 예수님을 통해서 우리가 얻을 수 있는 은혜가 뭐냐면, 첫 번째 같이 한번 읽을게요. 시작.
하나님께서
우리를 얼마나 사랑하시는지를 보여주셨습니다. 자, 임마누엘 예수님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우리를 얼마나 사랑하시는지를 하나님은 우리에게 보여주셨어요. 우리 혹시 들은 친구들 있을지 모르겠는데요. 요한복음 3장 16절 말씀에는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그를 믿는 자마다 멸망하지 않고 뭘 얻게 하심이라? 영생을 얻게 하심이라.
여러분, 하나님은요, 우리를 너무나 사랑하세요. 그래서 이 사랑을 잘 보여주신 사건이 무슨 사건입니까? 예수님께서 이 땅 가운데 오신 성탄의 사건이에요. 성탄의 사건. 예수님은 하나님이시지만 인간의 몸을 입고 이 땅 가운데 오셨어요. 그래서 죄로 인해서 죽을 수밖에 없는 우리 인간들을 구원의 길로 인도하신 분이 누구시다? 바로 예수님이에요. 완벽하게 하나님의 사랑, 예수님의 사랑을 우리가 똑같게 설명할 수 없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의 사랑을 조금이라도 느낄 수 있게 해주는 존재가 이 세상 가운데 있다. 그 존재가 누군지 아십니까? 바로 부모님이라고 할 수 있어요. 우리는 부모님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부모가 자녀를 사랑하듯 하나님께서 우리를 얼마나 사랑하시는지를 깨닫고 느낄 수 있게 해주십니다. 이와 같은 부모님의 사랑을 보고 우리가 뭐라고 말하냐면 한량없는 사랑이다, 희생하는 사랑이다, 끝없는 사랑이다 라고 얘기를 해요. 그런데 그 부모님의 사랑보다 더, 아빠의 사랑보다 더, 엄마의 사랑보다 더 우리에게 놀라우신 은혜와 사랑을 보여주시기 위해서 이 땅 가운데 보내주신 누구? 예수님. 예수님을 통해서 누구의 사랑을 우리가 알 수 있다고요? 하나님의 사랑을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사랑하는 우리 더 행복한 교회 성도 여러분, 바라기는 성탄절, 우리 이제 3일만 지나면 성탄절이고, 오늘은 예수님께서 이 땅 가운데 오신 성탄하신 예수님을 감사하고 축하하고 기념하는 성탄 감사 예배로 드리고 있는데, 이때 우리가 기억하면 좋겠어요. 아, 하나님이 예수님을 이 땅 가운데 보내신 이유는 나를 너무나 사랑하시기 때문이다 라는 것을 마음으로 깊이 깨닫게 되는 저와 여러분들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두 번째 같이 읽을게요. 시작. 우리의 아픔과 연약함을 친히 경험하셨습니다. 자, 히브리서 4장 15절 말씀에 이렇게 기록되어 있어요. 우리에게 있는 대제사장은 우리의 연약함을 동정하지 못하실 리가 아니요 모든 일에 우리와 똑같이 시험받으신 이로되 죄는 없으시니라. 아멘. 자, 우리는 힘들 때가 있습니다. 아플 때도 있죠. 그리고 배고플 때가 있습니다. 그리고 고통 가운데 있을 때가 있어요. 우울할 때도 있고요. 그리고 기쁠 때도 있어요. 그리고 무엇인가를 했을 때 성취감을 가질 때도 있고요. 어떤 시험을 앞두고는 두려워할 때도 있습니다. 그런데 누가 우리에게 이렇게 얘기합니다. 내가 너의 마음을 너무나 잘 알아. 그러니까 힘내 라고 얘기하면 우리는 어떤 질문을 하게 되는지 아십니까? 어떻게 너가 내 마음을 알아? 라고 얘기를 해요.
그렇기 때문에 사람이 누군가의 어려움과 아픔을 이해하는 것은 우리는 불가능하다고 얘기할 수 있어요. 왜냐하면 나는 그 사람이 아니고 그 사람은 내가 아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보내신 예수님은요, 아기의 몸을 입고 이 땅 가운데 오셔서 어린 유년 시절을 보내시고요, 청년의 때를 보내십니다. 그러면서 무엇을 경험하셨을까요? 인간이 살아가는 모든 희노애락, 기쁨과 즐거움과 슬픔과 고통과 배고픔과 때로는 졸리움과 피곤함까지도 예수님은 몸소 다 아시게 되었습니다. 그러면서 그분은 누구십니까? 하나님이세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어려움 가운데 있을 때 여기 성경에 보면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우리의 연약함을 동정하지 못하실 리가 아니요 라고 되어 있습니다. 여러분 혹시 핸드폰 두 개 써본 적 있어요? 아니면 컴퓨터와 핸드폰을 써본 적? 좋아요. 그러면 예를 들어서 내가 한 핸드폰에다가 전화번호를 저장을 해요. 그러면 똑같은 로그인, 아이디로 로그인되어 있는 다른 핸드폰에 똑같이 그 전화번호가 뜨죠.
네.
그걸 뭐라고 말하는지 아십니까? 동기화라 그래요. 동기화. 그러니까 이것의 상태와 이것의 상태가 똑같아지는 걸 동기화라 그래요. 자, 그럼 여기 보세요. 동정이라는 건 그런 뜻으로 이해하면 돼요. 그러니까 내가 아프면 너도 아프고 너가 아픈 것을 내가 다 이해할 수 있는 이 공감하는 마음을 동정이라 그래요. 그런데 예수님께서 우리의 연약함을 동정하지 못하실 리가 아니요 라는 말은 뭐예요? 예수님은 우리의 마음을, 우리의 연약함을 매우 잘 똑같이 이해하시고 공감하실 수 있는 분이시다. 왜냐하면 첫 번째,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그렇고, 두 번째는 아기의 몸을 입고 이 땅 가운데 오신 완전한 인간이시기 때문에 그렇다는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께서 이 땅 가운데 오신 것이 우리에게 선물인 이유는 뭐냐면, 하나님이 저 멀리 하늘에서 우리를 내려다보시고 어허, 힘들구나, 힘내라 라고 말씀하시는 분으로 머물러 계시지 않고 어떻게 하셨습니까? 친히 이 땅 가운데 오셔서 우리같이 연약하고 힘들고 졸립고 피곤하고 추우면 추위, 더우면 더위, 배고프면 배고픔, 경제적인 어려움이면 어려움 가운데 있는 우리의 모든 연약함을 모두 다 아시는 분으로 이 땅 가운데 오셔서 우리와 함께 계시다라고 말씀하시기 때문에 예수님께서 이 땅 가운데 오신 것은 너무나 큰 선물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와 같이 우리를 동정하실 수 있는 분에게 우리가 할 수 있는 게 뭔지 아십니까? 뭘까요? 힘들 때. 뭘까요? 기도하는 거예요.
기도합니다. 하나님, 제가 지금 힘들어요. 아파요. 배고파요. 가난해요. 그리고 하나님, 이와 같은 어려움들이 우리 안에 있어요. 그런데 이 어려움들 사람들은 다 모르지만 누구는 아실까요? 하나님은 아시죠? 예수님 아시죠? 그러니 예수님께서 나의 연약함의 모든 문제들을 해결하여 주시고 도와주세요 라고 기도할 수 있는 근거가 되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임마누엘의 예수님은 우리에게 놀라운 선물이다. 이해되셨죠? 바라기는 힘들 때마다 어려울 때마다 예수님, 우리와 함께 하시는 예수님, 우리를 도와주세요 라고 기도하며 나가는 저와 여러분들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세 번째, 같이 한번 읽을게요. 시작. 하나님께서
우리와 영원히 함께 하신다는 약속.
자, 오늘 우리가 함께 읽은 말씀인데요. 같이 한번 읽어볼게요. 시작. 보라, 처녀가 잉태하여 아들을 낳을 것이요 임마누엘이라 하리라 하셨으니 이를 번역한즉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계시다 함이라.
그의 이름은
자, 임마누엘이란 뜻은 뭐라고 말씀드렸어요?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계시다라는 거예요. 우리가 힘들 때마다 고통당할 때마다 사람들이 오늘 어려워요. 하나님, 우리 경제가 어려워요. 우리 가족 살림이 어려워요. 하나님, 이 나라가 어려워요. 세계가 지금 어려워라고 할 때마다 우리가 하나님 나를 도와주세요라고 얘기하면 사람들이 뭐라고 말합니까? 내가 믿는 하나님이 도대체 어디 있냐? 나에게 눈으로 보여봐라 라고 얘기하는 사람들이 많을 거예요. 왜냐하면 우리는 눈에 보이는 것이 우리 가운데 가장 좋은 증거다, 효험이 있다라고 얘기하기 때문에 그래요. 그러면 성경에 보면 하나님은 영이시니 예배하는 자가 영과 진리로 예배해야 된다라고 말씀하시면서 하나님은 우리의 눈에 보이지 않으신다라고 말씀하세요. 그렇기 때문에 예수님을 믿지 않는 사람들, 하나님을 믿지 않는 사람들에게 하나님을 보여봐 라고 하면 어떻게 보일 수가 없잖아요. 그러면 돌아오는 대답이 뭡니까? 그러면 없는 거야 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때 우리가 할 수 있는 가장 좋은 대답이 뭔지 아십니까? 예수님께서 이 땅 가운데 오셨다는 거예요. 성경에 보면 내가 눈으로 본 바요, 내가 귀로 듣고 내가 손으로 만진 바라 라고 돼 있어요. 누구를요? 누구를요? 하나님께서 이 땅 가운데 오신 우리와 함께 하시는 누구? 예수님을 제자로 따라다니면서 예수님과 함께 3년 동안 먹고 마시면서 예수님을 눈으로 봤고 예수님의 음성을 귀로 들었고 예수님과 함께 손을 맞잡고 함께 기도하고 함께 악수하고 함께 일으켜주고 함께 어깨를 두들겨 주었던 그러한 감촉들을 갖고 있다고요.
누구를 통해서? 예수님을. 예수님을 통해서 그 감촉을 갖고 있는데 예수님이 누구시라고요? 하나님이세요. 그리고 하나님의 아들로 이 땅 가운데 오신 임마누엘의 우리와 함께 하시는 하나님의 증거가 되십니다. 그래서 여러분 기억하세요. 우리가 힘들 때, 아플 때, 어려움 가운데 있을 때마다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십니까? 라는 질문에 답을 주신 분이 누구십니까? 예수님이에요. 예수님이 이 땅 가운데 아기의 몸을 입고 오셨고, 그분이 사람들에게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셨고, 제자들과 함께 먹고 마시면서 눈에 보이는 모든 활동들을 하시면서 우리 가운데 보여주신 게, 봐라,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 계신다라는 증거의 삶을 사신 겁니다. 그리고 그거에 대한 기록이 뭔지 아십니까? 여러분들이 읽고 있는 성경 말씀이 구약 성경, 그러니까 절반 넘게 되는 이 성경은 앞으로 이 땅 가운데 오실 예수님이 어떤 분이신가, 그리고 신약 성경은 우리 가운데 오신 예수님이 이러한 분이시다라는 것을 증거하는 성경 안에 그분의 이야기가 다 담겨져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할 수 있는 건 뭔지 아십니까? 날마다 하나님의 말씀을 들여다보는 거예요. 힘들 때도 하나님의 말씀, 즐거울 때도 하나님의 말씀, 부유할 때도 하나님의 말씀, 가난할 때도 하나님의 말씀, 친구와 관계가 좋을 때도 하나님의 말씀, 친구와 관계가 안 좋을 때도 하나님의 말씀, 성적이 좋을 때도 하나님의 말씀, 성적이 좋지 않아도 하나님의 말씀. 그리고 배가 고플 때에는 밥을 먼저 먹읍시다. 밥 먹고 하나님의 말씀. 그리고 배가 부르면 또 하나님의 말씀. <coughs> 화장실 안에 있을 때도 성경책을 놓고 하나님의 말씀. 그리고 화장실에 나와서도 하나님의 말씀. 계속해서 우리가 우리의 삶 가운데 매일마다 함께 하시는, 우리와 함께 하시는 하나님의 말씀을 들여다보면서 읽으면서, 아, 하나님께서 우리 가운데 이와 같이 살아계시는구나, 하나님이 이와 같이 우리의 삶 가운데 역사하시는구나 라는 것을 경험할 수 있게 됩니다. 여러분 그거 아세요? 그거 아세요? 어린 아이들이 계속해서 놀이터에 있다가, 놀이터에 놀다가 엄마가 앉아있는 곳에 한번 갔다 와요. 그리고 다시 노는 장소로 갑니다. 그리고 좀 있다가 다시 엄마 있는 장소에 왔다가 다시 놀이터 안으로 들어가요. 이게 뭐 하는 건지 아십니까? 나를 지켜주고 인도하고 보호하고 있는 내 엄마와 내 아빠가 거기에 있는가 없는가를 확인하는 거예요.
그리고 거기에 있는가를 확인한 다음에 다시 자신감 있게 뛰놀고요. 없으면 그때부터 걱정하게 됩니다. 이게 어린아이들이 갖고 있는 심리예요. 여러분들은 어린아이는 아니죠?
아니요? 어린아이.
어린아이예요. 우리 잼민이들.
네.
근데 우리도 똑같습니다. 우리도 똑같아요. 똑같아요.
아, 오케이.
우리의 영원하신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계시다라는 것을 확인하는 것이 매우 중요합니다. 그분이 누구십니까? 바로 예수님. 임마누엘의 하나님, 예수님을 우리가 날마다 기억하고 또 말씀을 통해서 그분이 나와 함께 하시고 떠나지 않으신다라는 것을 기억하고 날마다 자신감 있게, 날마다 행복하게, 날마다 즐겁게 살아갈 수 있는 저 여러분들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말씀을 마칠게요. 하나님께서는 예수님을 통해서 우리에게 놀라운 선물을 주셨습니다. 어떤 선물? 임마누엘이라는 선물을 주셨어요. 임마누엘의 뜻이 뭐라고요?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 계신다. 그럼 이렇게도 얘기할 수 있죠. 하나님께서 나와 함께 계신다. 하나님께서 시우와 함께 계신다. 하나님께서 지우와 함께 계신다. 하나님께서 유나와 함께 계신다. 하나님께서 은혜와 함께 계신다. 하나님께서 눈을 가린 다인이와 함께 계신다. 하나님께서 사모님과 함께 계신다. 하나님께서 나와 함께 계신다. 라는 사실을 믿을 수 있게 해주시는 약속이 누구십니까? 예수님이세요. 여러분, 외롭다고 느낄 때, 힘들다고 느낄 때, 미래가 막막하다고 느낄 때 이렇게 고백하시면 좋겠습니다. 하나님께서 제 곁에 계시는군요. 나는 그 사실을 믿습니다. 라고 기억하고 날마다 성탄하신 예수님을 통해서, 임마누엘의 예수님을 통해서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계시다는 사실을 기억하는 저와 여러분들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아멘. 아이씨 말고 아멘.
아, 얘가
축원합니다. 아멘. 축원합니다 했는데 아이씨 나오니까 깜짝 놀랐네. 그치? 축원합니다.